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에는 수경식물을 한번 저희가 심어 볼 건데요. 수경은 흙을 밑에 뿌리를 씻어서 심는 방법이 있고요. 뿌리 있는 그대로 심는 방법이 있는데, 뿌리 있는 그대로 심는 방법들은 진흙에서 자라는 수련이나 연이나 뭐 이런 것들은 그대로 심으셔야 되지만, 오늘 제가 심을 식물은 시페리우스라고 하는 건데요. 이 시페리우스는 실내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뿌리를 깨끗이 씻어서 심어주시면 물도 맑고 그 다음에 밑에 보이는 뿌리도 예쁘게 보실 수가 있어 좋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제가 미리 이렇게 마사를 조금 굵은 마사를 밑에 깔았어요. 이렇게 깔은 이유는 여기에 이제 제가 맥반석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 맥반석 같은 경우에 미리 넣어놓게 되면 유리가 밑에 그 스크래치가 나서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따 넣을 거고요. 또 맥반석을 넣는 이유는 물을 정화시켜줘요. 수경은 시간이 오래되면 약간 색깔이 탁해지면서 예쁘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 맥반석은 자체 내에서 약간 물을 조금 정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물이 없을 때 약간 보충만 해주시면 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마사를 넣었을 때 얘도 마사를 좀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서 밑에 베이스로 흙을 다 넣고 식물을 넣게 되면 다시 또 심어야 되는 결과가 나와요. 유리에다가 수경을 심는 이유는 투명하게 보이는 부분을 좀 예쁘게 보이면서 얘 어떤 생장 이런 것도 좀 감안해서 하셔야 되는데, 제가 미리 이렇게 시페리우스를 뿌리를 보세요. 얘가 아무리 씻어도 얘 색깔은 이런 색깔이에요. 그렇지만 여기에 있는 흙들을 미리 심어 주시고 베이스로 밑에 마사를 먼저 깔아 주시고, 그리고 얘를 집어 넣어줘야 다른 걸 넣었을 때 굉장히 무게감이 있게 뿌리를 안정되게 고정을 해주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시페리우스를 하나 집어넣었어요. 이랬을 경우에 용기도 되게 중요하죠. 식물은 큰데 용기가 작으면 아무래도 빨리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 용기는요, 전체를 넣었을 때 반 이상 식물이 차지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얘가 굉장히 커서 이 부분 둘레까지 다 차지를 하면 그거는 용기가 작기 때문에 좀 더 큰 용기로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저는 이제 이미 제가 용기에 맞춰서 식물을 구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식물을 심을 때는 그냥 심는 게 아니라 여기 보니까 제가 잠깐 요 가위를 좀 찾아와 볼게요. 움직이면서 망가지는 것도 있지만 중간중간에 이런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이런 것들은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 떡잎도 생기고 그래요. 그래서 모든 식물들이 항상 좋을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시드는 때가 있기 때문에 그 시들었을 때는 잎을 따주시고, 특별히 봄 같은 경우에는 시든 잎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겨울 동안에. 그랬을 경우에는 웬만한 것들은 다 잘라주시면 안에서 새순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쁜 그런 모습들을 커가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이렇게 긴 마사를 씻어놓은 마사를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용기가 조금 예쁘지 않습니다만은 아까 또 이것도 씻어놨어요. 얘는 자연이에요. 근데 얘가 좋다고 하니까 어떤 때는 인조석 똑같이 생겼어요. 자연이나 인조석 구분을 잘 하셔서 이렇게 자연으로 되어 있는 맥반석을 구입을 하신 다음에 얘를 이제 가해로 넣지 말고 안쪽에서부터 차츰 채워주시면 돼요. 자, 언젠가 제가 어떤 레스토랑에 갔더니 이 시페리우스를 정말 오래 길렀다고 하는데 얼마나 이 뿌리가 단단한지 이 유리를 그냥 딱 감싸고 있어요. 이 속에 있는 유리를 딱 채워서 뿌리가 여기를 꽉 감싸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식물이 약하긴 하지만 이렇게 자기 어떤 살고자 하는 그런 영역을 뭔가 이렇게 안정되게 갖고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무서운 그런 위력을 가지고 있는 게 식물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수경에서 조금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위에까지 식물을 놓지, 뭐 돌이나 뭐 이런 것들을 너무 놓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위에서 볼 수 있는 거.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어떤 돌이나 조경물을 넣어야 될까요? 2분의 1이 넘어가면 안 돼요. 대부분 수업을 하다 보면 저는 이제 샘플을 이렇게 해놓는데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라고 해도 위에까지 막 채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수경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일반 화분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뿌리를 이렇게 눌러주면서 밑에 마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어떤 쿠션적인 역할을 하니까 유리에 뭐 그렇게 큰 해가 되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조금 빼시면서, 자, 지금 이 상태로도 물을 넣어도 큰 무리는 없어요. 왜냐하면 줄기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된 그런 위치를 잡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 정도만 하게 되면 너무 쉽죠. 그리고 이렇게 수경이나 아니면 뭐 꽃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어렵게 하다 보면요, 사람들이 보면서 그래요. 아, 이제 저거 어려워, 나 이제 안 할래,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너무 쉽게 이렇게 우리가 와 닿고 만들어 보면, 야, 그거 너무 쉬워. 이 사람한테도 만들어주고 싶고 저 사람한테도 만들어주고 싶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꽃집을 만약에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걸 꼭 고객한테 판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 고객이 만들어서 선물할 수 있도록 내가 제품을 파는 거, 이런 것 오늘 막 내가 만약에 한 5사람한테 선물을 하겠다. 그러니까 유리 5개, 시페리우스 5개 좀 준비해 주세요. 그것도 판매한 방법이거든요. 꼭 완제품을 만들어서 팔려고 하는 생각은 좀 버리시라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아까 보니까 뿌리도 굉장히 많이 붙어 있어서 안정감 있게 그렇게 밑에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이 정도로. 그리고 안쪽으로 맥반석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따 이렇게 만져보시면요, 의외로 굉장히 단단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보면은 약간 굴곡이 있게 했죠. 너무 평평하게 하지 않고 한쪽은 좀 낮고 한쪽은 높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약간 높은 부분에는 돌 무식하죠. 이 돌로 낮은 부분에 얘를 꾹 이렇게 눌러줬어요. 자, 눌러주니까 뿌리도 더 안정감 있게 밑으로 탁 찰싹이 됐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 작은 돌을 또 색깔은 같지만 약간 그 크기라든가 질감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군데군데 이렇게 넣어서 한쪽은 높고 이쪽은 좀 낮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산석 검은 돌도 괜찮고요, 흰 돌도 괜찮아요. 근데 흰 돌은요, 처음에는 너무 예뻐요. 시간이 지나면 얘가 이끼가 껴가지고 색깔이 누리끼리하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약간 색깔이 완전하게 표현되지 않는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어느 정도 조금 이끼가 낀다 하더라도 우리가 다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물만 주시면 되게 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시페리우스를 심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